안녕하세요. I Love Hands-On의 이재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저 AI 기본 사항 열네 번째 담당 AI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당 에이아이라고 하는데요. 책임 있는 에이아이라고 번역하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보통 책임 있는 에이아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인공지능은 세상에 크게 도움을 주기 위해 활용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도구죠. 지금껏 이런 도구가 없었습니다. 굉장한 솔루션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에 다른 도구와 마찬가지 책임감 있게 사용해야 될 필요가 있죠. 큰 힘에는 큰 책임감이 따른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Microsoft에서 AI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해서 AI 애플리케이션이 문제는 이제 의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의도하지 않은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쁜 결과를 원했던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놀라운 솔루션을 제공하도록 여섯 개의 원칙을 어, 서로 합의하고 있습니다. 여섯 개를 살펴볼 건데요. 먼저 공정성, 신뢰성 및 안정성, 개인정보 및 보안, 포용성, 투명성, 책임성. 어, 각각의 개념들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죠? 그런데 이 사례들이 실질적으로 뭐 하나가 꼭 하나에 속한다기보다는 여러 개념에 서로 음, 포함될 수가 있어요. 겹쳐져 있다는 거죠. 그 점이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실제 시험과 여러분들이 처음 공부하실 때는 명확하게 일 대일 개념으로 대응될 수 있도록 이렇게 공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